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바로 케이스 추천 영상인데요. 제가 최근에 케이스 욕심이 엄청 늘어난 거예요. 왠지 모르게? 뭐 예쁜 케이스가 자꾸 사면 보이고 사면 보이고 이래가지고 어쨌든 너무 늘어가지고 이렇게 된 김에 이제 케이스 추천 영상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제 취향이 아주 가득가득 들어간 케이스 추천 시작! 일단 첫 번째, 제가 가장 오랫동안, 저는 엄청 금방 케이스를 바꾸는 편이고, 아, 옷마다도 케이스를 막 다르게 끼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옷에 어울리는 옷에 맞춰서 케이스를 바꾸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자주 바꾸는데, 요 가장 오랫동안 쓴 케이스는 바로 요 케이스. 너무 귀엽죠? 이렇게 호피에 체리가 이렇게 콩콩콩 박혀있는 건데, 제가 호피도 좋아하고 체리도 좋아하고 그래서 너무 내 거잖아 해가지고 이건 선물 받은 거긴 한데 사실 저도 이게 너무 좋다 이렇게 해서 선물을 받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와일드플라워라는 브랜드인데 외국 브레, 미국인지 외국 브랜드인데 직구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서 저희가 원래 이렇게 까맣게 테두리가 이렇게 있는 케이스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유리로, 유리? 유리가 약간 플라스틱처럼 단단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테두리 있는 이런 케이스를 좋아하는데 이게 여기 케이스가 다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자주 사용하는 케이스인데 저한테도 지금 한 세네 개 있을 정도로 너무 내 거잖아 해가지고 구입한, 선물 받은 케이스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게 그냥 막 포인트 주기로도 너무 좋고 그리고 뭔가 어느 옷에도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너무 일단 무늬와 모든 게 내 취향이라는 거. 그렇습니다. 거울 셀카도 엄청 잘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이것도 와일드플라워 케이스인데 바로 요겁니다. 요 흰색, 검은색 leopard 무늬의 케이스인데 제가 요거 사고서는 이제 호피 무늬를 살까 하다가 요거랑 또 너무 비슷할 것 같아서 아, 그러면 black and white로 하나 사야겠다. 뭔가 검은색 옷이나 흰색 옷 입고 딱 요 포인트로 해주면 예쁠 것 같아서 요것도 하나 구입했어요.
이것도 아주 단단하게 엄청 오래 껴도 괜찮고 이게 뭔가 내구성이 좋은 게 딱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워낙 유명한 케이스 브랜드거든요. 그 미국에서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엠지스러운 그런 패턴이랑 디자인의 케이스들이 많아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추천. 그리고 세 번째는 요즘 제가 한창 끼고 다니는 케이스인데 바로 요 I love me 라고 적혀져 있는 요 케이스인데 이게 이것도 와일드플라워 케이스이고요. 이게 애슐리 윌리엄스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가 이 I love me로 I love me 요 로고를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로 유명한데 뉴진스도 막 입고 나왔었고 이런 브랜드인데 애슐리 윌리엄스랑 요 와일드플라워 케이스랑 콜라보 해가지고 낸 그런 케이스인데 요 문구도 너무 제 취향이고 핑크색 배경인 것도 뭔가 딱 거울셀카 같은 거 찍었을 때 포인트 되고 뭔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런 케이스라서 보자마자 아 이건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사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와일드플라워 케이스는 미국 내에서는 무료 배송인데 막 오만 원 이상인가? 하면 무료 배송인데 외국도 배송은 돼요. 근데 한 배송비가 한 삼에서 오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에 많이 사게 된다는 그런 커다란 단점. 왜냐면 하나 사는데 막 오만 원 배송비면 아까운데 두 개 사는데 오만 원 배송비가 차라리 낫잖아요. 그래서 돈을 더 쓰게 되는 그런 단점. 하지만 너무 귀엽고 항상 만족도가 높아서 완전 추천드려요. 와일드플라워 케이스. 저는 무조건 케이스 바꾸고 싶을 때는 와일드플라워 케이스를 가장 먼저 들어가 보는 편이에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네 번째는 어반 소피, 소피스티케이션 이 퍼퍼 케이스인데 이 친구는 이렇게 패딩처럼 되어 있어요. 이게 폭신폭신해. 그래서 일단 너무 귀여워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엽기, 귀엽기만 한 느낌이 아니라 약간 광택감도 있어서 약간 좀 쿨해 보이는 느낌? 그리고 이게 고양이 귀까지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딱 거울셀카 찍었을 때 귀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것도 사실 엄청 만족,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긴 한데 너무 비싸. 진짜 너무 비싸 얘는. 너무 비싼데 이게 그, 그나마 원래는 외국에서만 팔았는데 작년에 한국에도 이제 구매할 수 있게 되어서 한국 공식 온라인 스토어도 생기고 작년에 한창 팝업을 막 했었거든요, 한국에서. 그래서 이것도 비교적 구하기 쉬워졌다. 이거 연예인들이 막 낀 거 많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강한 뭐냐 곰 귀 달린 것도 있고 토끼 귀도 있고. 근데 저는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서 이것도 이걸 사줬습니다. 아주 귀여워요. 이렇게 딱 했을 때 뭔가 딱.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한창 그리고 케이스 살 때 막 천사 코어 이런 거에 빠졌었나 봐요. 초반에는. 그래서 제일 먼저 산 거. 글로니의 요 약간 초록빛의 천사들이 막 일러스트처럼 그려져 있는 요 케이스는 아닌데 사실 이건 되게 유명한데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봐도 너무 러블리하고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검은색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모든 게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사실 제 케이스들은. 그래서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되게 그런 재질이라서 그리고 되게, 되게 컴팩트한 느낌이에요. 케이스 자체가 되게 얇고 가벼워요. 근데도 막 엄청 약한 느낌은 아니라서 좋습니다. 꽤나 오래된 제품으로 알아요. 꽤나 나온 지는 오래된 제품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열심히 껴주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바로 요 케이스인데 이것도 천사 완전 꽂혔을 때 샀던 것 같은데 이것도 너무 귀엽죠. 요 일러스트가 너무 귀여워요. 요 천, 아기 천사랑 유니콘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게 이건 소프트 서울이라는 브랜드에서 원래 케이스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당시에 이 일러스트가 나오면서 케이스를 같이 냈었어요. 근데 이게 보자마자 너무 뭔가 귀엽다, 그리고 너무 약간 사랑스럽다 해가지고 구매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데일리하게 들고 다니기 좋다고 해야 되나? 하얀색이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은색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약간 에폭시 느낌? 그래서 아주 편안하다. 편하고 뭔가 단단하고 강한 느낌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여기는 샵 어텐즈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케이스들이 생각보다 엄청 귀여워요. 다 약간 그래픽들이 귀여운 그래픽들이 많고 이렇게 러블리한 것도 많고 해서 한번 보시면 되게 매니아층이 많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가격도 합리적이라서 아주 저도 많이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케이스 샵인데 천사가 이렇게 하늘에 뿅뿅 날아다니는 약간 이런 케이스인데 이것도 꽤나 오랫동안 꼈던 것 같아요. 이게 생-, 이런 것도 생각보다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리고 뭔가 이런 러블리한 무드 좋아하신다 하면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귀엽죠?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케이스 소개는 제가 지금 소장하고 있는 케이스 소, 케이스들은 이 정도가 다고, 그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또 케이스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제 첫 번째 위시는 바로 요 와일드플라워랑 샌딜리앙이라는 브랜드랑 콜라보한 요 케이스인데 이게 최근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못 봤는데, 근데 이 샌딜리앙이 주는, 샌딜리앙이라는 브랜드가 주는 이 강력한 어떤 이미지 때문에 더 예뻐 보이는 거일 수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요 샌딜리앙 시그니처 별이랑 요 핑크색 이런 오묘한 느낌이랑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요것도 제 위시에 한번 넣어봤어요. 그 와일드플라워는 참 사진을 너무 잘 찍어서 다 뭔가 사고 싶게 만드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것도 와일드플라워 건데 이 땡땡이 핑크색 케이스도 되게 오랫동안 제 위시였거든요. 엄청 고민을 했어요. 이것도 이거 살지 말지. 근데 이거 누가 어떤 해외 인플루언서가 이걸로 거울 셀카 찍은 걸 봤는데 발랄한 느낌? 그래서 이것도 한번 넣어봤어요. 그리고 요 입술 케이스도 너무 귀엽죠. 이것도 되게 오랫동안 위시로 가지고 있긴 했는데 아직 구매는 하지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로드의 너무 유명한 요 립 케이스 아시죠 다들? 이렇게 립글로스를 이렇게 딱 끼울 수 있는 형태의 케이스인데 완전 대란템이었잖아요. 완전 인플루언서 연예인 할 것 없이 다 요 헤일리 비버 요 로드의 케이스를 많이 사용하곤 했는데 이런 이미지 같은 거 보면 너무 트렌디하고 쿨하고 멋지고 요 립밤 요거까지 끼울 수 있어서 너무 실용적이고 해서 저도 좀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케이스 색깔이랑 다 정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샵 디파블로라는 브랜드인데 이건 국내 브랜드인데 요 그립톡부터 소개시켜드리면 요 그립톡, 제가 그립톡 한 번도 안 썼는데 이건 좀 귀엽더라고요. 안에 이렇게 별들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는. 그리고 요거는 케이스인데 이것도 트렌디하게 좀 포인트 되게 모노톤으로 뭔가 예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 카메라까지 덮여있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원래 그리고 이 약간 스웨이드 같은 느낌인 걸로 보이는데 이것도 좀 오묘하니 스터드 포인트 있고 해서 예쁜 것 같아서 약간 웨스턴 무드 한번 넣어봤어요. 클로징 찍는 거를 까먹었네요. 이렇게라도 목소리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케이스 추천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